참된 존재의 시로 생명에 피어나는 사랑의 빛에 우리의 아름다움을 공경하십시오라는 챕터 이, 마음의 진실하니 깊이 듣고 뛰는 이여, 사랑하는 이여, 올곧는 그 가슴의 순수함을 드러내도록 하라. 이 아름다운 솔바위 꽃게 새겨진 웅장함과 대담함에 용맹성이 있게 드러나는 이 아침에 햇살이 빛난다. 어제 천둥번개가 우렁차게 치면서 비가 쏟아지는 그 한가운데도 이제는 이 아침에 이 대지의 빛이 아름다운 향기를 쏟아내는 이 땅에서의 마음의 평정에 도달하는 그 의미로 무지개 저 너머 건물 뒤편에 쌍무지개가 피어나는 것을 봐라. 그 정점의 진리 이것이 드러나며 축복하는 이 고요한 아침에 돌고 도는 이 세상 한가운데에 스틸 포인트 중심이 되어 참 정체성을 새롭게 갱생하는 아름다운 이여, 행복이 되게 하여 축복이 보내니 사랑의 빛 회복하며 하나됨 속에서 사랑의 빛이 드러나고 영광에 찬양하는 아름다운 이여, 나의 사랑하는 지여, 이 지구한 왕의 이 빛에 그 생명의 모든 것이 여기서 피어난다. 그게 바로 생명의 피어나는 곳에 생명이 드러난다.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나의 이 생명의 빛이 드러나고 이 생명의 빛에 의해서 존재한다. 이것은 나와 관련되어 있는 실체에 무엇이 있는가? 고유한 점 한가운데 이 나의 가슴에 고유한 돌고 도는 이 세상 한가운데 고유한 점이 유일한 관심사이다. 자신의 삶의 왕의 생명이 이 땅에 드러내는 분화된 표현된 것은 바로 사랑의 생명이 피어나는 이 아침에 사랑의 빛이 드러나는 것이다. 나는 이 생명이 피어나는 사랑의 빛을 비추는 왕을 공경하면서 하늘의 아버지를 공경하면서 왕을 공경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이 삶 안에서 현재의 자신의 삶의 생명이 피어나는 사랑의 빛이 드러나고 표현되어지는 것이 유일하게 자신의 삶이 왕으로서 표현되는 길이다. 그것은 유일한 길이며 하나됨의 길이요 온전함의 길이요 전체적인 건강함의 일이요 하나의 삶이 여기에 있다. 하나의 삶을 수용하면서 나는 이 세상에 아름다운 생명이 피어나는 사랑의 빛이 드러나도록 하자. 사랑하는 이여, 빈이여, 이 땅에 아름다운 왕의 삶이, 생명이, 진리가, 사랑이 피어나는 이 아름다운 이곳에 나를 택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오늘도 생명이 피어나는 사랑의 빛을 발산하며 이렇게 경배상 앞에서 사랑의 시를 읊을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당신을 공경합니다.
오늘도 함께 사랑하는 이여, 어여쁜 이여, 당신의 앞날에 진실로 당신의 삶이 아름답고 공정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